죄송해요.
어. 아유, 어깨 봐. <laughs> 너 왜 딴 데 봐? 왜 내 어깨를 봐? 나랑 커피 한 잔 할래요?
왜? 만 올리면
나랑 커피 한 잔 할래요?
아, 미치겠네.
나랑 커피 한 잔 할래요? 눈싸움 하는 것 같아.
내가 이겼어. 시끄러워서 못 주무신 모양입니다. 오늘 의료팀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?
오전이요, 오후요? 저기 죄송하지만 조금만 옆으로 비켜주실래요?
<clears throat> 선두 제자리! 아침 구보 마친다. 해산. 해산! 오전 오후 다요. 어떻게 됩니까? 진짜 진짜 싫어한다. 오케이. 야, 제대로 몰입하네.
Some very good wine just came in. Some very
어, 얘 이름 싫어.
말해 뭐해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.
생각보다 재미없죠?
미군 델타 포스팀 사막전에서 쓰던 총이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짜증나네.
저 이제 어떡해요?
그걸 저한테 그러시면 어떡해요.
네, 다음 고객님.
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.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였죠.
지나가는 중에 잠깐 부딪히나 봅니다.
앞으로 십 분 후인 십삼 시 이십오 분에 출발하겠습니다.
앞에도 보였었나? 이렇게 앞은 가리고. 현장은 참 즐거워요. 셀프 카메라. 빨간불 안 보이세요? 혼의 아이콘. 평소에 그 송혜교 선배님께 잘 챙겨준다는 얘기가 있던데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
진짜 없나 보다.
예쁩니다.
그거 다 알죠. 그거 온 국민이 알고 저기 중국 사람들도 다 알아. 자,
너무 잘 많이 잘해줘가지고 진짜 정말 좋은 선배시고.
네, 아 그런 진부한 얘기 말고.
츤데레 스타일.
틱틱대는데 챙겨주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. 미안합니다.
반보씩 가지 말고 쭉 따라줄 테니까.
한번 다시 해볼게요. 막내. 잠깐만요. 미안합니다. 사내놈들하고만 있다 보니 장난이 지나쳤습니다.
알겠어요.
무슨 생각합니까?
윤중이랑 유대위요. 대체 명주랑 왜 안 사귀었어요?
지금 질투하는 겁니까? 와서 이거나 잡고 있어봐요.
윤명주 어디가 어떻게 예쁜데요? 저리 안 가요. 뭐 하는 거예요?
입 막은 거죠. 야하게.
이거 언제 끝나는데요?
아까 끝났죠. 나 방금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았습니까?
자주 그렇죠. <laughs> 오늘은 주치의 말고 여자친구 해줄게요.
오, 진짜요? 신나는데? 출발!
구름은 우르크가 정말 예뻤는데. 근데 뭐 듣고 있어요?
제가 좋아하는 건데 한번 들어볼래요?
그냥 솔직하게 고백할 걸 그랬어요. 야!
어, 야야야야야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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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선, 강선.
괜찮아요? 어떡해, 어떡해.
괜찮아요. 뭐 나니까 이 정도지.
이거 은근 비싼데.
아, 지금 휠체어 괜찮냐고 물은 겁니까?
그러게 그걸 왜 듣고 있어요? 아우, 휠체어 어떡해.
나 지금 태어난 지 십 분 만에 죽다 살았거든요. 이건 거의 암살 시도인데. 아니, 대중교통은 타지 맙시다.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.
뭘 잘했다고.
유압 펌프가 하나 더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나가서 가져와야 할 것 같은데.
그럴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있겠습니다. 힘든 일은 서상사님이.
다녀오겠습니다.
여기 들것 하나 더.
누구 또 있어요?
나, 나, 생존자.
저 환자는 제가 볼 테니까 이 나이롱 환자는 강 선배가 봅니다.
너 아까 기억나냐?
뭐 말입니까?
중간에 서상사 내가 내보냈다.
그래서 평소보다 친절한 거 못 느끼셨습니까? 단결.
당장 군장 싸! 연병장 백 바퀴다. 유시진이 너는 링거 맞아 맞고 대신 다 맞고 이백 바퀴다.
전우들과 지금 들어가겠습니다. 때린 거는 얘랑 부중대장인데 저는 왜?
그러게 왜 어설프게 패서 이 지경을 만들어. 찍소리 못하게 반 죽여놨어야지.
와, 나 타이밍 이상한데? 전 주치의 면담이 있어서요. 이러다 죽을 수도 있거든요.
왜 저렇게 잘생긴 걸까요? 아, 전원이 안 들어와요. 듣기론 뭘 잘 고치신다고.
잘 못 고치는 건 여신뿐이랄까?
아니, 남녀가 유별한데. 빨리 해산! 해산!
여기 우리 둘밖에 없습니다. 되게 무드 있지 않습니까? 가만히 있으면 어쩝니까? 뭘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 안 듭니까?
듭니다.
하십시오.
점호를 해야 할 시간이란 생각이 듭니다. 단결.
웬 궁상입니까?
궁상이 아니라 고뇌다. 내놔.
뺏어 가보시든가요. 뭡니까?
또 삐지신 겁니까?
그럼 안 삐집니까? 내가 뭐 하루 세 번 씻고 삼십 분마다 하자는 것도 아니고.
아, 그렇고 그런 그거.
그거 말고요. 손 한 번 제대로 안 잡아주고 잡아도 꼭 팔 아니면 어깨입니다.
아,
아, 멍청이.
아유 멍청이. 아이고.
진짜 다시 돌아왔네요, 우리. 덕분에 난 딴 남자랑 올 길 놓쳤네요.
딴 남자? 딱 섭니다. 잡히면 죽었습니다.
어! 무인도에 남자랑 단둘이 있다. 대박이다!
내 운명이죠. 세상 끝이라도 지켜주고 싶은 너.
진짜 안 마셔요?
운전해야 합니다. 보트.
안 간다면서요?
두고 좋으라고. 맛있습니까?
네. 되게 먹고 싶은가 봐요. 아, 그때 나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는데.
바닷가에 술도 있고 미인도 있고. 난 지금 심장 떨려 죽겠어요.
세상에. 세상의 모든 별들이 왜 여기에 다 떠 있지?
응. 소원 뭐 빌었어요?
이 남자가 키스하게 해주세요. 이뤄질까요?
처음인 사랑 무슨 말로 표현을 할까.
사랑해요.
나도요.
처음인 사랑 무슨 말로 표현을.